아, 향수 좋아해? 나도 예전에 향수를 진짜 많이 모았거든? 근데 요즘에는 이사하고 난 뒤부터 향수가 나눠주고 몇 개밖에 없어, 나는. 그리고 나는 어릴 때야 내가 내 돈 주고 향수 산, 샀지만 요즘에는 선물을 많이 받아가지고 여자만한테 크리드 출근용 불가리라고 하긴. 근데 여자들은 요즘 여자, 여자분들은 센 냄새보다는 약간 은은하고 되게 너무 무거운 냄새는 별로 안 좋아해서. 근데 나는 크리드보다는 솔직히 내가 좋아하는 향수 냄새는 아, 그쪽이 맞아. 어, 내가 그 알마니에 대한 그, 그 옛날 추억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솔직히 좋아하는 거지. 냄새 자체는 너무 세서 솔직히 막 그렇게 좋진 않잖아. 근데 옛날 그, 그 추억 때문에 좋아하는 거고. 나는 솔직히 크리드는 항상 선물만 해줘봐가지고 내가 쓴 적은 없어. 크리드가 한, 한 사십만 원대지 않아요? 사십만 원. 저번 선물했을 때 사, 오십만 원 했던 것 같은데. 근데 중요한 건 선물은 그렇게 하는데 요즘 내가 쓰고 있는 거 뭔 줄 알아? 나 그거 써. 이만 원짜리 그 성인용품에 산 페로몬 향수 있잖아. <laughs> 그거 쓰고 있어. <laughs> 선물은 오십만 원짜리, 육십만 원짜리 해줄 때 나는 정작 이십, 이만 원짜리 그 페로몬 향수 있잖아. <laughs> 그 저번에 유튜브 찍는다 갔거든. 향수 하나 샀거든. 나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요즘 너무 외로워서. 겁나 우울하다 갑자기. 야, 현타, 여, 여기서 현타가 오네. 야, 씨, 선물은 겁나 그렇게 주면서 있잖아. 정작 나는 그런 거 쓴다니까? 하, 페로몬이 짱입니다, 여러분들. 어, 진짜 냄새 겁나 좋아요. 음, 페로몬이랑 그, 저 body mist 있어요. 음, 빅시 거 그거 둘 다 섞으면 그냥 끝장납니다. 어, 그냥 여성 여성 냄새야. 끼 부릴 때 페로몬 향수 뿌리고, 뿌리고 나가잖아. 그냥 뿌리고 나가도 별 효과는 없더라고. <laughs> 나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요즘 너무 외로워서.